선생님들, 삶의 어려운 순간에 누군가 손을 내밀어 준 적이 있나요? 때로는 예상치 못한 도움과 따뜻한 인연, 그리고 내면의 힘이 우리를 새로운 길로 이끌곤 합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임진생 용띠 선생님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 경진월은 바로 그런 특별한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진월에 펼쳐질 다섯 가지 좋은 길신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댓글에 간절한 소원 하나씩 남겨주시면 함께 좋은 기운을 나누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천을귀인이 경진월에 임진생 용띠를 돕습니다. 천을귀인은 사주학에서 가장 강력한 길신으로 여겨지며 인생에서 큰 어려움이 닥쳤을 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주는 사람이나 기회를 상징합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임진 용띠의 경우 연주 천간이 임수, 즉 물의 기운을 가지고 있고 지지가 진토, 즉 흙으로 나타납니다. 명리학에서 천을귀인은 일간을 기준으로 판단하는데 임수의 천을귀인은 지지에서 자수와 술토로 확인됩니다. 비록 여기서는 정확한 일간을 모르지만 연주가 임진이니 임수를 기준으로 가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사람의 사주에 자수나 술토가 있다면 천을귀인이 이미 자리 잡고 있다고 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경진월은 천간이 경금, 지지가 진토로 구성되는데 경금은 금의 기운으로 물을 생조하는 역할을 하고 진토는 흙으로서 물을 품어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이 시기의 오행 흐름에서 임수의 기운이 강화될 가능성이 있고 천을귀인이 발동하면 사월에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거나 위기에서 벗어날 기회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금이 물을 돕는 관계를 통해 주변 사람이나 환경이 이 사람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셈입니다. 그러니 천을귀인은 경진월에 임진생에게 행운의 연결고리를 만들어줄 길신으로 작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월덕귀인이 경진월에 임진생 용띠를 돕습니다. 월덕귀인은 온화하고 부드러운 기운을 상징하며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화롭게 만들어주고 덕을 쌓게 하는 길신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월덕귀인을 월지와 천간의 조합으로 찾는데 경진월의 지지가 진토로 나타나고 이달은 신, 자, 진월에 해당하므로 천간 임수가 월덕귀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임진생은 연주 천간이 임수로 경진월의 월덕귀인 조건에 부합합니다. 특히 진토는 흙의 성질로 물을 저장하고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며 경금은 금의 기운으로 물을 생조해줍니다. 이 오행의 흐름은 임진생의 물 기운을 부드럽게 북돋아주는 환경을 만듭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월덕귀인이 힘을 발휘하면 이 사람은 주변과의 갈등이 줄어들고 인복이 따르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이나 친구, 동료로부터 따뜻한 지원을 받거나 분쟁이 있던 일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식으로 운이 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월덕귀인은 경진월의 임진생에게 화합과 평온을 가져다주는 길신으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셋째, 금여귀인이 경진월에 임진생 용띠를 돕습니다. 금여귀인은 부귀와 안락함을 상징하는 길신으로 물질적 풍요나 편안한 삶을 누리게 해주는 기운을 줍니다. 명리학에서 임수의 금여귀인은 지지에서 술토로 나타나며 사주에 술토가 있다면 이 길신이 적용됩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경진월의 천간 경금은 금의 기운이고 지지 진토는 흙으로서 금여귀인과 간접적으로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임진생의 년주 지지 진토는 흙의 성질을 공유하며 경금은 물을 생조하는 역할을 하므로 이 시기에 금여귀인이 발동할 여지가 생깁니다. 금이 물을 돕고 흙이 이를 안정시키는 오행 구조는 임진생에게 생활의 안정감이나 경제적 여유를 줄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예를 들어 사월에 뜻밖의 재정적 도움을 받거나 생활이 편리해지는 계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든 시점인 천구백오십이 년생에게 금여귀인은 건강과 안녕을 지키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금여귀인은 경진월의 임진생에게 물질적, 정신적 안정감을 주는 길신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넷째, 태극귀인이 경진월의 임진생 용띠를 돕습니다. 태극귀인은 학문과 지혜, 정신적 성장을 돕는 길신으로 깊은 통찰력과 깨달음을 상징합니다. 임수의 태극귀인은 지지에서 미토와 신금으로 나타나며 사주에 이 지지가 있다면 태극귀인이 존재한다고 봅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경진월의 천간 경금은 금의 기운으로 신금과 같은 오행 계열에 속하고 이는 태극귀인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임진의 물 기운은 경금에 의해 생조되며 진토는 이를 안정적으로 받쳐줍니다. 명리학적으로 금과 물의 조화는 지적활동이나 판단력을 높여주는 환경을 만드는데 이는 태극귀인의 특성과 맞아떨어집니다. 사월에 이 길신이 작용하면 임진생은 문제를 해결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현명한 선택을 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예를 들어 오랜 고민이 풀리거나 새로운 배움을 통해 삶의 방향을 찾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으로서 인생의 후반기를 보내는 이 시점에 태극귀인은 정신적 안정과 지혜를 더해줄 길신으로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다섯째, 학당귀인이 경진월의 임진생 용띠를 돕습니다. 학당귀인은 학문과 지식, 경험을 통해 성공을 이루게 하는 길신으로 특히 학습과 성장에 유리한 기운을 줍니다. 임수의 학당귀인은 지지에서 자수로 나타나며 사주에 자수가 있다면 이 길신이 적용됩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경진월의 지지 진토는 자수와 삼합을 이루는 관계에 있어 물 기운이 간접적으로 강화될 수 있습니다. 경금은 물을 생주하고 진토는 이를 저장하며 안정감을 더하는 오행 흐름은 학당귀인의 작용을 뒷받침합니다.
이 시기에 임진생은 과거의 경험을 활용하거나 새로운 지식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랜 시간 쌓아온 노하우가 빛을 발하거나 주변 사람에게 조언을 구해 유리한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으로서 삶의 지혜가 풍부한 나이에 학당귀인은 사월에 그 지혜를 발휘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길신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임진생 용띠 선생님들, 이 기운을 잘 붙잡으려면 몇 가지를 지키셔야 합니다. 첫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작은 도움에도 고마움을 느끼시면 좋은 기운이 더 오래 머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지원을 받으셨다면 그 소중함을 되새기십시오. 둘째, 겸손함을 잃지 마십시오. 주변과 조화를 이루시며 다 같이 잘 되자라는 태도가 복을 불러옵니다. 칭찬 받으실 때도 함께 한 결과라며 겸양을 보이십시오. 셋째, 준비된 상태를 유지하십시오. 창의력이 빛날 이 시기에 하고 싶은 일을 미리 정리해 두시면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잡으실 수 있습니다. 넷째, 마음을 차분히 가지십시오. 불안은 흐름을 막으니 때가 되면 풀릴 것입니다. 라는 여유를 가져보십시오. 경진월은 평온을 주는 힘을 갖췄습니다. 다섯째, 자신을 드러내십시오. 독창성이 돋보일 때니 하고 싶은 표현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진심이 더 큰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실천하시면 경진월의 기운을 더 잘 누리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임진생 용띠 선생님들의 경진월에 찾아올 다섯 가지 좋은 기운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경진월은 분명 행운과 따뜻함, 그리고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늘의 기운이 여러분의 길을 밝히며 주변에서 오는 작은 도움과 내면의 힘이 큰 기쁨으로 이어질 겁니다. 그러니 건강 잘 챙기시며 매일 아침 희망찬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십시오. 이미 복이 문 앞에 다가와 두드리고 있으니 활짝 열어 맞이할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 좋은 기운을 함께 나누어 주시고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